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 삼월도 어김없이 교역소가 돌아왔습니다. 우선 복장, 핏빛 대왕 나비의 장식, 그래서 이게 우리 오크 남캐가 입고 있고요. 이 핏빛 대왕 나비의 장식은 예, 여행자의 인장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보이는 여행 점수를 쌓으셔서 얻을 수 있는 룩변인 무지갯빛 대왕 나비의 장식입니다. 그 다음 교역소에 가서 이제 판매하는 물, 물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루비나비, 네, 어, 굉장히 화려하게 날라오고요. 이렇게 이런 색깔이랑 이제 진줏빛, 그래서 밝은 색깔에, 아, 그 진주라는 말이 굉장히 잘 어울리게, 네, 여러 가지 화려한 이 진주의 이런 날개를 가지고 있네요. 네, 핏빛 대왕 나비의 장식인데요. 네, 일단 방어구 숨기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탈것 아지랑이 안개 자유질주마, 그래서 또 귀여운 유니콘 탈 것도 얻을 수 있습니다. 약간 특이한 게 앞에 요런 약간 형상이 좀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또 있네요. 있어가지고 조금 더 뭐랄까 정교하고 화려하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이 발 쪽에도 뭔가 이렇게 레이저 포인트가 레이저 같이 이렇게, 네, 뭔가 이렇게 굉장히 특이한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 귀엽네요. 이런 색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삼, 삼색 정도의 이 포인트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땐 굉장히 훌륭한 탈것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이 아지랑이 안개 자유질주마가 하늘을 날 수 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구입. 아, 이 날탈이고요. 어, 약간 어, 조금 더, 어, 좀 기본 말 탈 것보다 확실히 유니콘의 형태여서 그런지 굉장히, 예, 활기차 보입니다. 나는, 나는 그 포즈가 조금 활기차 보이네요. 예, 디자인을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그죠? 약간 정면에서 봐도 약간 그 영화에서나 아니면 뭐 만화에서나 보던 그 유니콘이 하늘을 나르는 약간 그런 모습이 연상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유니콘 날아다닐 수 있는 거 확인해 봤고요. 다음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지갯빛 대왕나비 장창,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나비가 이렇게 있네요. 네, 나비가 이, 있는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또 요정 가루를 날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장창, 그리고 이제 핏빛도 있겠죠? 네, 핏빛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장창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대왕나비의 전투검, 그래서 어우, 전투검, 어, 이 좀 약간 전투검이 굉장히 액세서리 같이 나왔는데 그 굉장히 좀 괜찮네요, 색깔이.
이렇게 네, 악사가 사용할 수 있는 전투검, 약간 귀엽게, 귀엽고 좀, 예, 뭔가 상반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전투적인 것에 이제 귀여운 이런 예쁜 날개가 달려 있으니까 상반된 모습이 보이네요. 그리고 무지개빛 대왕 나비의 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 무지갯빛이라고 했는, 무지갯빛이라고 해놨는데, 뭐 진주가 뭐 무지갯빛이긴 하니깐요. 네, 굉장히 색깔 구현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 딱 그 진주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색, 그 햇빛이나 뭐 이런 빛이 반사되는 데에 따라서 약간 홀로그램처럼 이렇게 색이 박 다르게 보이잖아요. 이런 걸 굉장히 구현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색깔이 달라지거든요. 빛이 비치는 그런 약간 각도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고, 그래서 굉장히 멋진 것 같습니다. 좀 괜찮아 보이고요. 아, 이 장궁에서도 또, 예, 장궁에서도 이렇게 요정가루 이런 거 보이면서 이렇게 비치는 곳마다 약간 색깔이 다른 귀여운 장궁 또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지갯빛 대왕 철퇴, 대왕 나비의 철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진주스러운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빛 비칠 때마다 뭐 분홍색, 파랑색, 초록색 뭐 여러가지 이런 예쁜 색깔들, 네, 드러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왕 나비의 검, 자, 핏빛 대왕 나비의 검. 요거는 이제 그 아까 보셨던 이제 약간 루비, 네, 핏빛 요런 색깔. 그래서 얘도 좀 비치는 거에 따라서 진해졌다 어두워졌다 하긴 하는데요. 네. 개인적으로는 색감은, 예, 무지갯빛 대왕나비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개인적인, 예, 생각이고요. 이런 진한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더 확실히 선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핏빛 대왕나비의 장궁. 어? 장궁은 또 약간 <laughs> 아, 이게 잠깐만요. 잠깐만 비교해 볼게요. 아, 아, 네. 아, 그래도 저는, 예, 무지갯빛 진주 색깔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요것도 굉장히 예쁜 게, 이런, 이런 좀 약간 너무 화려하지 않고, 예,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장궁은 둘 다 좋네요. 예, 둘 다 좋고, 그리고 핏빛 대왕나비의 철퇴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약간 컨셉이 비슷하게 약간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색이 진해지고 연해지고 약간의 이런 변화들이 있습니다.
색깔 톤이 이제 조금 적어서 그렇지 확실히 패턴은 있고요. 그리고 무지개빛, 네, 대왕나비 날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등 뒤에 이렇게, 어, 이거는 좀 약간 금속 그, 아, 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오, 근데 움직이기도 하네요. 네, 좁아졌다 넓었다 하는데, 지금 그 전까지는 굉장히 좀 진주 같았다면 이번엔 약간 글래스, 아, 글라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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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유리? <laughs> 어, 네, 유리 같은, 유, 아, 유, 아니야. 유리보단 금속 같은 느낌이 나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반대로 말한 것 같아. 그 전까지는 약간 유리의 느낌이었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예, 확실한 좀 약간, 네, 금속을, 예, 파서 만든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 색깔, 네, 요 빛, 비치는 거에 따라서 이 이제 금속 테두리가 빛이 나고 줄고 하는 이런 효과가 있고요. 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핏빛 대왕 나비 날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 이런 식으로, 어, 약간 어두운, 네, 색깔의 빨간색 날개를 달고 있는데, 요것도, 예, 개인적인 그런 기호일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요거, 잠시만요. 한번 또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날개에, 예, 제가 만약에 장궁을 요거에 요거를, 아, 아, 두 개를 못 하는구나. 아, 이런. 근데 그니까 만약에 예를, 예를 들자면 요거에 요거에 여러분 요, 요게 생긴다. 어, 굉장히 약간은 언밸런스에 요게 화려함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근데 요 날개에 또 핏빛 장궁을 찬다? 이러면 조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약간 그런 것도 좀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핏빛 대왕 날개까지, 대왕나비 날개까지 봤고요. 무지개빛 대왕나비의 마법봉. 우와! 오, 이거 좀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요? 마법봉? 네, 마법봉이라기보다는 좀 약간 <laughs> 찔리면 많이 아플 것 같아서 무섭긴 한데 굉장히 예쁘네요, 마법봉. 음, 핏빛으로 한번 봐볼게요. 핏빛 대왕나비의 마법봉. 어, 오, 굉장히 이 뭔가 고, 약간 조금, 예, 확실히 단촐하지만 고급진 느낌이 납니다. 핏빛. 무지개는 약간 화려하면서 자신을 이렇게 막, 음, 그러니까 아주 드러내고 있다면, 핏빛 대왕 나비의 마법봉은 은밀하게 본인을 이렇게 내비치는 약간 이런 느낌. 여기서도 이렇게 있고, 배회자의 심의의 머리 보호구, 예, 뭐 이거는 뭐 그 제 두건. 어, 근데 요, 특이하게 여기, 요, 여기 원래 넥이 있었나요? 어, 제가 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 넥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예, 넥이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어, 굉장히 뭔가 조금 더 신비로워 보입니다. 여기에 뭐 배회자의 심의 어깨 단망토까지 이런 식으로 망토가 있고요. 그리고 긴 심의 전투 치마와 다리 보호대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렇게 보시면, 아, 이렇게 붕대같이 이거랑 이 치마가 있고요. 자경단원의 심에 가면, 오, 야, 야, 이거 약간 그 배트맨, 예, 데어데블 뭐 약간 요런 류의, 그죠? 예, 약간, 네, 우리 스파이더맨도 처음에 약간, 예, 요런 식으로 두건을 쓰고 활동을 했던 적이 있죠. 네, 자경단원으로서, 예, 모습을 드러내기가 좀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급한 대로 초창기에 이런 식으로 두건 썼었는데, 어, 요런 두건 굉장히 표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거 좋고요. 짧은 심의 전투 치마와 다리 보호대, 네, 이거 똑같은 거고요. 이건 긴 거, 짧은 거. 어, 아닌데? 아, 어, 맞겠죠? 어, 긴 거니까. 네. 긴 심의 전투 치마. 그래서 전투 치마만 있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루비 비닐 발 보호대인데, 뭐 이런 귀여운 신발 있고요. 사파이어, 루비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색깔로 나눠져 있고요. 짧은 심의 전투 치마도 따로 팝니다. 이 발에 붕대 안 감은 이런 거 팔고요. 띠매듭 심의 전투 끌신. 그래서 여기 약간, 어, 약간, 어, 어, 약간 조깅화? 예. 나 뭐 약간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의, 네, 신발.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발목까지 올라오는, 예, 심의 전투 발등 싸개입니다. 발등까지 이렇게 올라와주는 전투 끌신은 말 그대로 이렇게, 네, 발목에서 잘리고요. 전투 당, 발등 싸개는 발목 위까지. 그리고 자, 이거 아지랑이는 아까 제가 보여드리고 사서 바로 보여드렸으니까 빼고요. 어, 그리고 이제 돌려보내는 중, 예, 그 전에 아이템, 예, 중에 이제 황혼 마녀의 의복, 뭐 색깔 다른 거, 핑크색 아니고 살짝 어두운 색깔의 뭐 있고요. 그리고 황혼의 하늘 배회자의 고삐 해서 이것도 약간 원래 핑크색 아니고 약간, 네, 보랏빛의 진한 여우 있고요. 요, 마찬가지로 이 장궁도 요 색깔 맞춰서 황혼 마녀의 의복에 맞춰서 나온 것들 그대로 이렇게 또 어, 고딕지팡이 왜 안 보이지? 잠깐만요. 아, 예, 이렇게 보이네요. 네, 여기 이렇게 고딕지팡이, 그리고 섬세한 비치 양산 다시 파는데 장난감이거든요. 근데 제가 안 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구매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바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봄이니까, 예, 여기 보면, 예, 십오 분 동안 화려한 비치 양산을 꺼내들어서, 네, 봄나들이용으로 완벽합니다. 네, 봄이니까 또 한번 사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황혼 마녀의 고디콜까지 이렇게 색깔 맞춰서 황혼 마녀의 의복의 색깔에 맞춰서 다시 돌아온 것들이 있습니다. 저 삼월달, 네, 우리 교역소 이렇게 알아봤고요. 네, 여러분 이제, 예, 진짜 완연한 봄이 오고 있어요. 비도 많이 내리고, 네, 일교차도 많이 크고 해서 여러분들 건강관리 항상, 네, 잘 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요새 이제 환절기라서 <laughs> 그런지 몸이 많이 안 좋은데 여러분들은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우산 <laughs> 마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천천히 짠!